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방탄소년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말 매우 기쁜 소식인데요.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에서 일 위를 다시 차지했다고 합니다. 와우! 와우, 와, 이거 진짜 엄청난 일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빌보드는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핫백 최신 차트에서 일 위로 다시 올라섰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는 발매 직후 이 주 연속으로 핫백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이후에 이 주 동안에는 한 계단 하락한 이 위를 기록했지만 이것도 대단한 건데 발매 오 주차인 이번 주 일 위로 다시 복귀한 것입니다. 이건 진짜 와, 아우 자랑스럽습니다. 핫백은 매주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 순위를 집계하는 차트입니다. 순위는 스트리밍 실적과 음원 판매량, 라디오 방송 횟수 등을 종합하는데요. 앨범 소비량을 측정하는 빌보드 이백과 함께 빌보드의 양대 메인 차트로 꼽히며 싱글 차트인 핫백이 대중적인 인기와 더 밀접하고 경쟁이 치열하기로 유명합니다. 빌보드에 따르면 듀오 또는 그룹의 노래가 핫백에서 통산 삼 주 이상 일 위를 기록한 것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에서 십일월 칠 주간 정상을 차지한 마룬파이브의 Girls Like You 이후 거의 이 년 만이라고 밝혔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네요. 방탄소년단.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이 경복궁에서 아이돌을 열창하며 한국의 멋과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이십구 일 미국 엔비씨 인기 프로그램인 더 투나잇 쇼 스타링 지미 팰런에 출연해 Love Yourself Girl Answer의 타이틀곡인 아이돌을 불렀습니다. 지미 팰런쇼는 이날부터 오는 시월 삼 일까지 닷새 동안 방탄소년단을 집중 조명하는 스페셜 주간 기획 BTS 위크를 편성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오 일간 매일 각기 다른 다섯 곡의 퍼포먼스를 펼치고 스페셜 코너와 인터뷰 등을 통해 여러가지 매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이돌로 BTS 위크의 문을 연 방탄소년단은 경복궁 근정전 앞마당을 무대 삼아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역동적인 안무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한복을 재해석한 무대 의상을 입은 방탄소년단은 얼쑤 좋다, 지화자 좋다, 덩기덕쿵 더러러 등의 가사가 담긴 국악 추임새로 흥을 돋우며 한국의 멋을 세계에 전파했습니다. 특히나 다른 노래보다는 아이돌이 좀 더 한국의 전통적인 춤을 더 많이 보여주는데요. 지미 팰런쇼의 라이브 밴드 더 루츠와 호흡을 맞춰 다이너마이트를 부르며 색다른 분위기도 연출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이름이 한글 자막으로 흘렀고 지민은 다이너마이트 안무를 선보여 보는 재미를 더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다이너마이트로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탈환한 방탄소년단이 다음 달 최신 기술로 무장한 온라인 콘서트를 통해 전세계 팬들의 안방으로 찾아갑니다. 지난 이십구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방탄소년단이 다음 달 십일 오후 일곱 시와 십일일 오후 네 시에 온라인 콘서트 BTS Map of the Soul 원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생중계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에서 방탄소년단은 오프라인 콘서트에 준하는 규모감 있는 무대를 두 시간가량 펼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기대가 너무 많이 됩니다. 특히 증강현실, 확장현실 등 관객 몰입도를 높이기 위한 최신 기술까지 활용이 되면서 관객들은 포케이 또는 에이치디의 고화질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섯 개의 서로 다른 앵글을 실시간으로 선택해 감상할 수 있는 multiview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도 선보인다고 합니다. 빅히트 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오프라인 공연이 잇따라 취소되면서 아쉬움을 느꼈을 팬들을 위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무대와 다양한 세트 리스트를 준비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이건 무조건 봐야겠죠, 여러분들. 또한 십일과 십일일에 공연하는 곡에는 일부 변화도 있을 예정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아, 너무 궁금한데요. 방탄소년단은 당초 BTS Map of the Soul 원 콘서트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 개최하려고 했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른 불확실성이 계속되며 온라인 스트리밍만 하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미국 팝스타 제이슨 데룰로와 Savage Love 리믹스에 참여했습니다. 지난 이십팔일 미국 포브스 등 외신에 따르면 오는 시월 이일 방탄소년단이 피처링으로 참여한 Savage Love의 리믹스 버전이 발매가 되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최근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에 Savage Love에 맞춰 춤을 추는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조시 육팔오의 곡 Rexed에 데룰로가 보컬을 더한 Savage Love는 최근 틱톡에서 챌린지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팬덤 아미를 보유한 방탄소년단의 지원 사격으로 Savage Love 열풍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데룰로는 약 이 년 전부터 미국 시상식에 참여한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대단한 퍼포머들이다 라며 팬을 자처하기도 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방탄소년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